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MS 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이만성 칼럼 3에서는 범죄 없는 마을은 가능한가? 라는 화두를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치안 패러다임이 이제는 사건 발생 후 대응에서 사전 예방 중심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만성 논설위원은 이 칼럼에서 공동체가 중심이 되는 예방형 치안 모델과 AI 기반 스마트 순찰 시스템, 그리고 주민 참여형 방범 체계가 결합될 때 비로소 범죄를 줄이고 신뢰를 쌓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범죄 없는 마을은 유토피아가 아니라 설계의 문제라며 주민과 지방정부, 경찰이 함께 만드는 선제적 치안의 미래를 제시합니다. 내가 사는 마을을 내가 지킨다는 인식 전환이 필요한 시대. 이번 칼럼을 통해 범죄 예방의 새로운 길을 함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래 기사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칼럼 제사는 적폐청산 그 이후 사회정의는 어디쯤 왔는가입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KMSTV 홍준영입니다. 감사합니다.